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우리 축복의 귀한 손 내미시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우리 함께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주님 오신 계절이 들어왔는데 우리 미리 한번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사실은 이 메리 크리스마스는요, 12월 달 뭐 성탄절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봄에도 여름에도 가을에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자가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 오신 그 기쁨은요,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요. 동시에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도 있어야 되지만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예배자로 세워져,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져. 여러분, 이거 한 가지만 생각해도 우리 1년 내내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즐거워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찬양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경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예배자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하나님께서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2절에 여러분 안 나옵니다. 2절에 보니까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시는 하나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기 전에요, 사실 그 2절 앞에 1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무엇이 임한 줄 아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까 우리 찬양했잖아요. 사막의 강물과 광야의 길을 내시는 그 하나님이요, 일을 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먼저 주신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참 중요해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일을 하시고 말씀 가운데 말씀에 하나님의 합당한 뜻 가운데 우리가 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요, 어떤 상황, 어떤 조건이 우리에게 닥쳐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 때문에 실망하지 않습니다. 1967년 이스라엘의 총리가 되어진 골다 메이어 여사, 오늘 여러분 목회 칼럼에 보셨죠? 자기의 못난 것 때문에, 자기의 연약한 것 때문에, 자기의 부족한 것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내가 못났기 때문에 더 하나님 바라보고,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더 하나님 의지하고, 내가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지혜에 한이 없으신 하나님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갔을 때 하나님이 그를 모든 세상 가운데 높이 들어서 정말 그가 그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그 기간 중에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셨노라고 그가 간증하는 자서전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족하죠. 강한 척하지만 부족하죠. 센 척, 여러분, 이 강아지들이, 개들이 왈왈 큰 소리를 지를 때는요, 그 동물 학자가 그러더라고요. 두려움을 느꼈을 때 그렇게 짖는 거래요. 두려움을 느낄 때, 뭔가 외부적인 압력으로 인하여서 두려움을 느낄 때 오히려 왈왈거리고 더 크게 짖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증거는 뭔지 아세요? 두려울 때 떨지 않는 거예요. 어려울 때 움츠러들지 않는 거예요. 왜요? 두렵고 어려운 상황도 누가 아십니까? 하나님이 다 아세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테스트하십니다. 힘든 일이 올 때, 환난이 올 때, 고난이 올 때, 어려운 일이 올 때, 내가 예상치 않았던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나의 자녀가 움직이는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나님 그 테스트하십니다. 여러분, 온 천지 만물을 가지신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의 소유주가 되신 하나님이 뭐가 부족하실까요? 우리에게 뭐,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큰 액수의 헌금을 해야 하나님이 만족해 하실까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원하신 건 뭔지 아세요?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쭉 보면 하나님이 뭐가 부족하셔갖고 우리에게 뭘 자꾸 요구하시겠어요? 그러나 한 가지 요구하시는 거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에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 그거 원하세요. 너의 마음을 내게 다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너의 마음을 내게 다오. 뭐가 부족하시겠어요? 온 천지 만물의 소유주이신데 우리에게 뭘 바라시겠어요? 한 가지, 우리의 마음. 오늘도 여러분 예배하실 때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저 많은 52주 주일 가운데 하나의 주일 그냥 나와서 그 시간 되어지니까 습관처럼, 제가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 제가 중학교 3학년 때까지 습관처럼 그냥 교회 다녔어요. 아버지가 목사이니까, 아버지가 목회자이시니까 그냥 그 주일날 그 시간 되면 항상 거기에 있는 것처럼 그냥 당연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그냥 습관과 같이. 하나님 만나는 계기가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수련회 가서 그 예수님이 나의 모든 생명을, 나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신 그 예수님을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그때서야 인격적으로 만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그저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삶으로. 그러면 여러분 헌금하실 때도 그 물질의 그 내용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과 정성을 담았어. 여러분 11조 드린다고 해서 10분의 1만 하나님의 것입니까? 착각하지 마세요. 열의 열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중에 첫 것으로, 그 중에 10분의 1로 구별해서 하나님, 나의 삶의 전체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담아서 올려드리는 그 담는 마음이 없이 드리는 것은요, 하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예물을 드릴 때 형제와 다툰 일이 생각나면 예물을 그 제단 앞에 두고 가서 형제와 먼저 화해하고 와서 그 거리끼는 마음, 그 불편한 마음 화해하고 나서 나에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신대. 하나님은 과부의 두 렙돈을 축복하셨습니다.
뭐 저기 큰 사거리 어귀에 서가지고 바리새인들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나팔을 불면서 나 이 박하의 씨까지 계산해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 여러분, 이미 사람들한테 다 알리고 사람들한테 영광 다 받고 하나님 영광 안 받으세요. 그러므로 오늘도 예배 드리실 때 여러분, 우리의 찬송 한 구절에도 우리의 기도의 한 마디에도 여러분의 마음의 정성을 담아서 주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받으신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받으신 하나님 일을 행하신다. 저는 하나님의 일, 오늘 본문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는가, 그것을 분명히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밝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어떤 일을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으면 응답하시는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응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어디입니까? 3절. 여러분 다 아시죠? 예레미야 3:3-3. 다 같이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이 위대한 일을 하신다고요. 응답은 기본이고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크고 비밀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선물을 하나님이 예비해 두시고요, 우리에게 펼쳐 보이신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내가 참 부족해서 지혜가 부족하고 간구하는 폭이 작아서 요만큼 기도하는데 하나님은요, 어련히 하시고 더 풍성하게, 더 넓게, 더 깊게 채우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요 33장 앞에 29장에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다 같이 시작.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하나님 들으신다고. 들으신다고. 들으신 하나님, 다시 한번 이사야 58장 9절입니다. 시작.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려. 여러분, 우리가 부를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부르짖을 때 나 여호와가 여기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함으로 동행하기를 소원하십니까?
아멘.
기도하십시오.
아멘.
부르짖으십시오. 내가 여기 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열왕기상 8장 49절 솔로몬의 기도 시작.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의 일을, 여러분 중요한 말씀 아니에요? 기도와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이요, 우리의 모든 일들을 다 돌아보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사로운 일들까지 다 돌아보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하나님 우리의 일들을 돌아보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죠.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우리 하나님도 그러셨잖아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민수기 14장 28절 법칙 이름 아시죠? 우리 예수님도 말씀하시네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서 시행해 주신다. 시행하신다. 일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것도 우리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들로 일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분 기도할 때요, 확신해야 될 내용이 있어요. 기도할 때 확신 한 가지가 필요해요. 뭐냐 하면 의심 대신에 뭐예요? 확신이에요. 여러분 한번 말씀 볼까요? 마가복음 11장 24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자, 그 밑에 밑줄 안 쳤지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까?
아멘.
기도하면서 여전히 의심하는 거 아니에요? 어우, 하나님께서 감기 정도, 몸살 정도는 고쳐주시겠지만 암사기인데, 말기에 가까운 건데 이것은 조금 불가능하실 것 같은데 라고 여러분 스스로 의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중요하다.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으면 받은 줄로 믿으라. 제가 그랬잖아요. Yes도 응답이고 no도 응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Yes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적절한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가 기도를 드린 거예요. 혹시 delay가 됩니까? 그러면 아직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혹시 계속해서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십니까? 무응답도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하고 나가면 반드시 들으십니다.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을 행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응답 주시고 일하시는 것은요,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과 지혜의 경륜을 따라 일하시고 응답해 주시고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에베소 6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이 말씀에 보니까 무시로, 시시때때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뭐라고요? 제가 지난 추수감사주일에 말씀드렸지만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성령 안에만 거하면 하나님께서 기도할 시간도 허락해 주시고 기도할 내용도 기도할 제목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떠한 일이요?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하시는 그 일을, 위대한 일을 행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뭐라고요? 치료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 어디입니까? 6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강과 성실함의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무엇 하신다고요? 치료하신다고요. 고쳐주신다고요. 낫게 하신다고요. 회복해 주신다고요. 하나님은 그 위대한 일을 우리에게 행해 주십니다. 한 석장 앞장에 예레미야 30장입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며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몸도, 여러분, 우리의 몸의 체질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왜요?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니까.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잘 아십니다. 여러분, 의사들도 몰라요. 너무 전폭적으로 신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이에요. 사람은 실수할 수 있어요. 아니, 의사들 얘기 들어보니까요, 사람의 몸을 열면 열수록 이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한다. 그래서 간혹 난 크리스찬의 이 의사들도요, 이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들이요, 그 일을 많이 감당하면 할수록 크리스찬으로 변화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대요. 제가 제 가까운 친척 가운데 한 분의 의사에게 들은 말이에요.
왜요? 삶의 문을 열다 보니까요, 도저히 의학적인 방법으로는, 과학적인 계산으로는 이게 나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일인데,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때로는 그것을 낫게도 하시고 고쳐주셨. 자기는 도구만 들었을 뿐인데 치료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는. 오히려 여러분, 반대적인 의사들 만나면 큰일 나는 거 아시죠? 간혹 핀셋도 몸 안에 넣고 잠궈버리고, 미국에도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 저 얼마 전에 한국에도 마약하는 의사 잘못 만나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깜짝 놀랐어요. 의사들 가운데 마약하는 의사들 그 퍼센테이지가 꽤 되더라고요. 때로는 그 끔찍한 것을 이기지 못하니까 그런 것으로 이렇게 채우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 그렇지 않겠죠. 아주 극히 일부입니다, 제가 말하는 거. 그러나 여러분, 정말 믿음과 신앙으로 그 일을 감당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치료하면 할수록, 수술을 하면 할수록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요, 많은 우리 크리스찬 의사들이 체험하고 간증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를 고치시는 분 하나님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루만져 주세요. 사람의 말이 때로는 위로가 안 돼도, 남편과 아내의 말이 위로가 안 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면 그 위로는 우리를 살리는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져주신다. 여러분 보세요. 시편 147편 2절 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신도다. 할렐루야. 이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외부적인 것만 하나님이 고치시는 게 아니죠. 상심이 뭐예요? 상한 마음, 낙심한 마음, 좌절된 마음, 다 포기해버리고 싶은 마음. 하나님이 그러한 마음도 고치시고요, 그 상처도 하나님이 싸매어 주신다. 우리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욱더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싸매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면 저희들 조금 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말라기서 4장 2절 말씀이에요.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어놀리라. 여러분 보세요. 치료하는 광선을 베풀어 주신다. 하나님이 오늘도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도사님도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치료의 광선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니 저희들의 몸과 영혼도 치료함 받아서 고침받고 나음 받아서 더욱더 하나님의 귀한 사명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하시는 일 뭐라고요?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회복시켜 주신다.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낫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 여러분 볼까요? 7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니. 여러분, 다른 나라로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거 하나님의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시면서 회복 돌아오게 하며 돌아왔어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처음과 같이. 아, 저는 이 말씀 너무 좋아요. 처음과 같이. 아, 이 말씀 너무 좋은데 그 술집에서 뭐 무슨처럼 처음처럼 그 좋은 말을 처음과 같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여러분, 혹시 여러 가지 세상의 풍파로 인하여 힘든 삶으로 인하여 힘든 고난의 시기를 지나면서 혹시 그 처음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혜의 그 마음을 혹시 좀 잃어버렸습니까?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처럼 회복시켜 주신다. 시편 60편 1절 말씀이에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어떻게 하소서? 회복시키소서. 시편 51편 10절 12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우리 찬양의 가사 가운데도 있잖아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누가 지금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신 대로 다윗이 지금 기도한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요?
자기와 나라를 위해 최전방에 싸우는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여러분 그가 가장 두려웠던 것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가면 끝이라는 것을 이 믿음의 사람은 그래도 알았던 거예요. 저 죄악의 현장 가운데서도 알았던 거예요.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가 가장 두려웠던 건 자기의 힘과 능력과 지혜와 왕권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그저 통치자로 세움받았다는 것을 안 다윗은 그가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의 성신께서 이 일로 인하여 떠나가. 그러면 그는 주 앞에 자기 베드가 침상이 눈물로 적셔질 만큼 철저한 기도와 회개로 하나님이여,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시고 나를 쫓아내지 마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내가 진정으로 주 앞에 회개하오니 내 안에 구원의 즐거움과 구원의 기쁨이 항상 넘쳐나는 주의 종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러한 기도로 주 앞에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요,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 맞아주시고 회복시키시고 고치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10절 11절 한번 볼까요? 좀 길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황폐되어진 거잖아요. 그렇죠? 다 이스라엘이 망해가지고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이제 여러분 회복시키시면 어떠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이런 것들이 이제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회복되어져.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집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로 돌아와서 처음과 같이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면요, 그 황폐되어지고 다 무너지고 성도 무너지고 주민들도 다 사라지는 그곳에 하나님이요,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신부의 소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소리가 풍성하게끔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은혜를 소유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요, 이렇게 황폐되어진 순간도 맞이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러한 소리들, 기쁨의 소리들, 감사의 소리들, 즐거워하는 소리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교회도 더욱더 이러한 하나님의 기쁜 소리, 감사의 소리, 즐거운 소리가 풍성하게 넘쳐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요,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거예요. 이 12월은 여러분 하나님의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하면서 새로운 한 해를 믿음의 확신으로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 첫 번째 어떤 일을 행하신다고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들으신 대로 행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어떤 위대한 일을 행하신다고요? 치료하신다. 치료하신다. 우리를 고쳐주십니다. 우리의 몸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심령도 하나님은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뭐라고요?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신다. 여러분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곡하는 소리가 들리던 곳에서 이제 기쁨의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감사하는 소리가 더욱더 넘쳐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이 12월 한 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